애, 애가 있어?
아, 애기가 기침을 하네.
괜찮대? 민준이?
오빠 이름 안 밝혔는데 이름 어떻게 알아?
코인데 도전하셨. 뭐야? 혹시 아빠야?
감사합니다.
오빠가 민준이 아빠야?
우린 안 될 사이인가 봐.
티.
그래. 우리는 운명이 아닌가 보다. 사랑했다 씨발로마.
오른쪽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.
또 왼쪽에 나,
옥상에 있다. 기다 기다 기다. 옥상이야?
나 오른쪽 나
이 새끼 존, 이 새끼 존나 귀엽네 하는 거. 약간 이제 롤 잘하던 사람이 이렇게 멍청하게 하면 되게 귀엽구나.
그니까 바보 같아.
약간 나 같은 스타일이구나.
오빠도 그랬어.
음, 지금은 어때?
지금도 귀여운데?
야 동아야, 배그가 재밌냐 롤이 재밌냐?
롤이 재밌어. 음해하지 마.
너 이제 너 일반인 아니야?
아, 일반인이어도 아직은 난 근본 롤비지.
그래?
한 달 뒤면 킬내기만 하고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
난 진짜 난 돈에 무릎 안 꿇는다. 이 돈에 무릎 꿇은 변절자 새끼들.
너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그러지. 네 연봉 십억이 넘었잖아.
헐.
아니, 자, 지, 나 해명의 기회를 주면 안 돼?
동아 부자야? 곰탱이 따라와.
갑니다.
옥상 사운드.
야, 먼저 몸빵할게요.
Let's go 옥상. 옥상 let's go. 아니야 아니야. 이러면서 몸빵하는 거 아니야. 돈 걸렸을 때만 몸빵해.
<laughs>
내 앞에 둘, 내 앞에 둘. 살려줘 동아.
아!
한 명 더, 한 명 더. 안돼, 곰탱이 죽었다. 아 이거 나가자, 나가자. 일로와, 화형식 하자.
아 그래, 우리 잘 보여야 돼 큰소장님한테.
그니까.
아, 아,
일로와 일로와 꾸미 일로와.
나 쟤랑 친구할 거야.
야, 나도 나도.
나 일로와. 나 친구할 거야.
이십억 칸이랑 친구할 거야.
아
같이 일로와.
여러분들 믿으시면 안 돼요. 별풍선 많이 쏴주세요. 돈 없습니다.
에.
좋다.
깔끔하다.
감사합니다.
바로 가자. 난 메이플에서도 못 봤어.
치킨씨 각방 이백 개요.
네, 누나.
일 선 준비 완료.
감사합니다. <laughs> 킬렉이 재밌다 그랬어? 동아야 뭐라 그랬냐?
힐렉이 재밌었어. 아, 근데 같이 한 형 누나가 진짜 개착해가지고 부담감이나 눈치가 일도 없었어.
음.
원래 그런가?
배급판에서 딱히 눈치 준 사람 없어. 뭐 수피 이런 애들 아니면 상관없을걸?
뭐라고 그랬냐?
아, 아니, 아, 나, 내가 한번 봤어.
<laughs>
그 수피 불꽃 피드백 하는 거.
아, 내가 <laughs> 언제 불꽃 피드에게 그랬어.
아, 근데 저보다는 훨씬 많이 받겠죠. 젊은 애들.
님 몇 살이신데요?
저 스물일곱입니다.
청춘이네요.
스물두 살이라며!
어?
액면가로는 스물둘이에요.
예?
야, 너가 나보고 스물둘이라며. 너가 나보다 동생이라며.
<laughs>
야, 상윤아, 너 민증검사 언제부터 했냐?
스무 살?
<laughs>
<laughs>
변수인데?
왜 웃지? 아 동아도 멸망전 나와서 진짜 실버한테 솔킬 한번 따여야 되는데.
너 따였어?
너 따였냐?
아 난 안 따이, 난 안 따이지. 아, 아, 난 안 따이지.
네, 아, 인연님 육십구 개 고마워요. 우, 개마.
이, 이 년이요?
아,
너 그건 어디서 봤냐?
너 방에서 왔어.
<laughs>
<laughs>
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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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뭐 시야가 안 보여?
아, 동아 여기 왜 오줌 싸놨어?
어디?
바닥에 까매졌잖아.
어디?
그냥 갈겨놨지.
와, 뭐야? 동아야, 너 이렇게 많이 싸놨어?
아, 와! 아, 씨! 아!
아!
아, 너 뭐해?
아니, 불 없었는데 갑자기 불 생겼다니까? 아니, 씨발, 진짜 돌아버리겠네.
불이 불이 왜 생겨 미친놈아!
아니, 아, 이거 여, 여, 연료통으로 죽었다고 하는데 연료통 뿌릴 수가 있어?
뭐 어떻게 뿌려 연료통을?
아니요? 뭐 연료통 못 뿌리는데?
연료통은 못 뿌려. 그 차에 기름 넣는 용도야.
뭐 차에밖에 못 넣어요.
어, 뭐야?
음.
죽겠냐?
여기 집 밀자.
그래.
아니.
아, 근데 우리 최대 전력이 없네. 동아야, 안 돼! 동아 지켜! 동아 차원패 해줘, 꿈이야.
귀여워. 으악!
아!
아이고.
아니 왜 나 안 데려가? 씨발 바퀴 터진 차 누가 냅두고 갔어 이거.
아, 좆됐다.
나 아니야.
나는 레토나야.
내 다시야 누가 가져갔어 뒤에 있던 거.
희꾸미, 희꾸미.
그니까. 드디어 최대 전력 왔다.
보여주나?
아, 역시.
뭐야?
뭐야? 잘하는구나.
아, 역시.
오른쪽으로 온다. 어, 왼쪽으로 온다. 오른쪽으로 온다. 바깥에 왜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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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우리 왔던 길, 숲 있던데. 나이스.
오.
앙? 기모리?
야, 수피야.
응?
수탱상 중에서 누가 제일 나아?
상.
상윤이가 잘 먹긴 해.
상윤이 오빠가 말을 잘 듣고 멘탈을 잘 잡아.
아씨 뭐야.
오, 야, 너 좋다. 역시 한전드.
역시 한줄.
원래?
원래? 근데 그 마시멜로 말고도 더 뒤에 있는데. 길리야, 길리.
아 저기도 있네.
양용이 깨야 되는데?
야, 수피야, 왼쪽. <laughs> 왼쪽 저 수영장 나이스. 좋은데?
양용이 깼다.
Good.
근데 우리 왼쪽 하는 중. 왼쪽 하나 죽여놨어.
해도 돼, 해도 돼.
왼쪽 둘.
저 누워있는 거야, 시체야? 그러자. 뛴다.
오케이, 다 뗀다. 하나 연막하네.
다 커.
오.
오른쪽 두 명.
어, 차 터진 쪽에도 사람 있었는데? 좋아. 이 번 쪽.
나이스!
와.
너무 쉽다. 너무 쉬워 게임이.
너무 쉽다.
나이스.
아, 어떻게 줘 이걸?
나이스.
어떻게 치킨을 못 먹지?
아, 어떻게 치킨을 못 먹어? 동아야?
오. 확실히 배그 비제이는 다르네.
<laughs>
<laughs>
애, 애가 있어?
어?
응?
뭐 아까 뭐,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?
이 수피 유부녀야?
아, 일본어여가지고. 아, 애기가 기침을 하네.
괜찮대? 민준이?
감사합니다.
오빠 이름 안 밝혔는데 이름 어떻게 알아?
삼코인데 도전하셨나요?
아, 감사합니다, 패심님.
게임하느라 못 들어서요.
뭐야? 혹시 아빠야?
감사합니다.
오빠가 민준이 아빠야?
뭐야?
예?
아빠야? 아빠야?
변수인데?
어, 어, 곰탱이씨. 다시 왔네요.
와우. 어, 동화 할 거야?
뭐 칼, 칼바람 하는 거야?
칼바람 내전하자, 동아야.
가야지.
사십 판 할 자신 있어?
아, 가, 가, 사십 판 아니죠?
당연히
우리도
아,
구라지.
피곤해. 우리 나는
아,
아, 아이, 그치? 아이,
나는 그만큼 안 해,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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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아.
동아야.
아이,
구라야, 구라.
나는 그렇게 막 롤가다 안 해.
못합니다.
난 적당히 즐기는 편.
그러면 상, 상위?
뭐야?
상윤이 오빠 어디 갔지?
아, 저 새... 아, 근데.
아, 진짜 나상윤 이대로 가면 진짜 손절해야지.
가자 칼바람. 멤버 누구야?
상윤, 꾸미, 라미, 국어.
아, 졌다.
네?
와, 이거까지 상윤이 오빠랑은 사다리로 만나질 않네.
나네.
우린 안 될 사이인가 봐.
티.
그래, 우리는 운명이 아닌가 보다. 사랑했다, 씨발로마.
오른쪽.
<laughs>
받아버렸어.
챔피언 족같다.
너 님이 받아, 받아버렸어, 전화를.